복학생의 하루 사 탄. 오늘도 병원에 가요. 아침부터 병원 가는 거 너무 힘들어요. 그치만 오늘밖에 시간이 없었어요. 제가 왜 또 병원에 왔냐면요.
어서 오십시오.
저 또 수술해요? 아, 물론 또 다친 건 아니에요. 십자인대 수술한 지 벌써 일 년 이 개월이나 지나서 철심 뽑아야 해요. 나 분명 피만 뽑는다고 했는데 검사 왜 또 많아요? 일단 피 뽑았는데 네 통이나 뽑혔어요. 입원하면 또 바늘 꽂고 있어야 할 거 생각하니까 벌써 치가 떨려요. 척추랑 폐 엑스레이까지 다 찍고 이제 집에 가요. 병원만 오면 늘 통장이 되는 매직. 오늘 수영 시험 쳐요. 근데 피 뽑고 수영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시험 치기 직전에 해버렸어요. 이날 수영도 하고 저녁에 배구도 해버렸어요. 피 뽑고 세 시간 만에 수영한 거라 나 좀 쫄려요.
저 괜찮겠죠?
본가 가서 패딩 챙겨와야겠어요. 진짜 난 너무 추워요. 수영 시험 잘 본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. 팀플하고 배구했어요. 그럼 안녕.